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예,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콘텐츠는 공칠공공 화면에서 미급등이라고 전체를 놓고 미급등이라고 놓고 증시요약 육 번을 정리한 다음에 이 육 번에서 어, 제가 정한 검색식으로 나온 종목들을 예, 다음날 관심 종목으로 보고, 그 다음에 오 분 봉상에서 중요한 라인대에 예, 매수할 권역이 생긴다면 매수를 한 후에 그리고 나서 어, 어, 다음 흐름을 예, 보는 어, 컨텐츠입니다. 오늘 이제 어, 나온 종목은 엘컴텍이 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종목들은 그냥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얘는 그 스펙 종목으로 상한가를 쳤는데 뭐 안, 뭐 없어요. 아무것도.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엘컴텍입니다. 엘컴텍은 어, 요번에 예, 이십삼 일 금요일날 예, 급상승했고요. 어, 올라온 이유는 내년 금가격 최대 예, 사천 달러까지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내년 경기 침체를 본다는, 본다는 얘기고요. 어, 동전주에서 이제 예, 천 원짜리 종목으로 변신하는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날 천삼십 원짜리를 고가를 찍었고요. 그리고 여, 이때 이제 매집이 된 거고, 여기 패턴을 보면 쌍바닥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 지지해주고 이십일선 눕혀놓고 급격한 하락이 상승이 예, 나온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분봉으로 보면 천삼십 원짜리가 아, 유력하게 이제 그 삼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예, 삼 분봉으로 이렇게 보면 천삼십 원짜리 정도를 돌파하는 여부가 되게 중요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삼 분봉에 예, 삼십구 분에 한 사십오 원 정도까지 한번 치대고 올라왔습니다. 오 분봉으로 보면은 어, 이, 부, 이 부분이 여기에 이제 나타나죠. 요 부분에 나타납니다. 천사십오 원에 예, 한번 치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제 보는 기준으로는 어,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요런 요, 요 봉, 예, 이 봉, 한 시 십 분 봉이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봉의 저가, 종가, 고가, 고가 자리 정도가 지금은 매수 권역이라고 지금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는 얘가 이제 어, 내일 이제 어떤 흐름을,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천팔십오 원부터 천오십오 원 사이 정도의 매수를 하면 예, 어떤 흐름이 될 거냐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쭉 치고 내려오겠죠. 쭉 치고 올라오는 육십 선에 딱 맞고 뿅 하고 튕겨 올라서 단타로 예, 단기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이 되는지 한번 확인하는 과정을 예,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입니다. 미래나노텍은 어, 수산화나트륨 관련돼서 이제 나왔죠. 예, 미래 첨단 소재에서 삼천억 규모 수산화리튬 공급 계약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이제 파동을 한 번 더 갈 것이냐라는 부분을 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오, 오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A, B, C 하고 그러면서 요 중파동을 하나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쌍바닥 만들고 하나 올라오고 이걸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의 개수로만 보는 거고 오일선 꺾인 눌림은 없이 그냥 일직선으로 올라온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쭉 내려왔는데 이십일선 지금 삼파동까지만 하고 내려와가지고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이 이제 항상 예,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맞는 게 아니라 맞는 게 아닌 게 아니라 해석하는 방법이 수천 수백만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다 나오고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중요시 보는 거는 육십일선입니다. 육십일선이 요렇게 N자 파동으로 한 번 더 나가느냐, 예, 이게 지금 상당히 중요한 흐름인데요. 어, 오늘 조, 시가 금요일날 시가상으로 육십일선 돌파한 후에 예, 올라와서 위에 있는 기준선 정도 라인 맞고 떨어진 음봉 형태입니다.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는 한데 다시 여기 저점을 확인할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다른 말로 한다면 주봉상의 기준봉, 예, 기준봉에 닿을 때 매수를 했다면 지난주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이십칠 점 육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에 왔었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어, 단기적으로는 지금 윗꼬리단 음봉이어서 이게 시가상으로는 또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육 퍼센트, 십육 점 구삼 퍼센트 올라와 있는 음봉 형태인데 어떤 흐름이 될지 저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아 알루미늄입니다. 살나, 삼아 알루미늄은 되게 좋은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모습으로 보면 어, 얘가 에너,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알루미늄 박 공급 관련 계약 준비 소식 등이 급등을 했는데 얘가 이제 주봉으로 보면 전고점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엄청난 상승을 이뤘고 거기에 이제 상승분에 가고 있는 겁니다. 얘가 이제 작년 구, 예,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알루미늄 박, 예, 제품 경쟁력 이차 전지 소재업체로 re-rating 기대감이 이제 급속도로 이제 올라왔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엘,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계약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고가 찍은 데가 보면 이초 고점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고점 라인에 있기 때문에 여기 사만 오천육백 원을 돌파하면 다른 흐름이겠지만 이루고는 이제 떨어진다 그러면 얘는 이제 한동안 또 힘들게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떨어져 가지고 또 여기 어딘가에서 또 반전 시그널을 만들고 다시 올라가면서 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좀 내려와서 있다가 여기서 N자 흐름으로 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좀 만들지 않겠느냐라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어, 여기 사만 오천육백 원 돌파하면 또 완전 또 새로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너무 고점 부근이어서 좀 뺐다. 그 다음에 금비도, 금비도 좋은 흐름이거든요. 얘가 지금 어, 한동훈 관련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동훈 관련주가 왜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레고캠 바이오입니다. 레고캠 바이오는 암젠의 일 점 육조 규모의 에이디씨 기술 이전 계약 체결했다고 하는데, 요즘 기술 이전 체약, 계약, 체약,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막 이렇게 큰 흐름이 안 나와요. 막 상한가 찍고 막 난리부르스 칠 것만 같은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사만 이천백오십 원짜리를 만약에 다시 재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조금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느냐. 사만 이천백오십 원짜리, 사만 이천백오십 원짜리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엄청난 공방을, 예, 했었습니다. 오전 중에 공방을 했었고, 근데 결국엔 여기를 돌파를 못했거든요. 돌파를 못하고 지금 바닥 만들어 놓은 패턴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내일 만약에 장중에 사만 이천백오십 원을 넘긴다면, 넘기는 거 확인한다 그러면 전고점까지 바라보고 또 매수할 수도 있는 그런 차트로 보이지만, 어, 제 검색식에는 안 떴기 때문에 일단 과감하게 뺐습니다. 그 다음에 D, 디딤이엔입니다. 얘는 이제 칠 퍼센트 상승했고 뭐 특별한 흐름은 없기 때문에, 어, 빠졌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예, 엘컴텍만, 예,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전에 나왔던 종목도 하나씩 볼게요. 하이노릭입니다. 하이노릭 같은 경우에 본, 보면은 어 제가 예, 매수 권역을 여기 예, 칠, 칠천삼백칠십 원부터 칠천팔십 원 정도 잡았는데요. 그 위에 칠천사백이십 원짜리가 예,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잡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쪽, 이쪽에 중요 봉이 요 봉이라고 봤는데요. 이 봉의 윗꼬리 라인을 예, 이 봉에서 침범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잡지를 않았는데요. 근데 칠천사백이십 원 찍고 예, 바로 예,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삼백 원이거든요. 삼백 원 한 사 퍼센트 정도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봉 하나하나가 거의 예, 여기까지 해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 거기 때문에 사 퍼센트를 먹을 수 있다면 이게 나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제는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돌파하면 모를까, 예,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지금은 지금은 뭐 다시 재매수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그냥 하나제약입니다. 하나제약은 어, 장 막판에, 예, 장 막판에 이십일 일 장 막판에 상승을 했고요. 어, 그래서 여기 라인 정도를 어, 매수 권역이라고 제가 이제 잡았습니다. 매수 권역을 잡았고 실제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예, 여기서 급상승을 해가지고 삼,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주고 예, 나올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는데요.
어, 얘는 뭐로 올랐었냐면 코로나 감염자 극소, 예, 원료생 상품 관련으로 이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 양봉이, 이 양봉이 지금 기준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기준봉에서 지금 요런 라인들 있잖아요. 여기 만 육천이백 원, 뭐 이백오십 원, 삼백 원 요 구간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백이십일 선도 밑에 깔려 있고 이십일 선도 깔려 있어서 여기 이평선 혹은 여기 저가를, 예, 이 기준봉의 저가, 정가만 여기 깨, 시가 정도를 깨지 않는 흐름이라면 여기 안에서 좀 매집하는 건가? 지금 막 최대 최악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한 뭐 하루당 오천 명씩 죽는다는 얘기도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음, 봐야 된다. 일단 급락하고 급락 급등이라고 표현하기는 하-, 좀 그렇지만 여기 안에서 좀 놀다가 다시 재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푸른저축은행입니다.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매수 권역을, 예, 요렇게 해놨는데요. 예, 여기 찍고 다 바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수익을 줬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라인 정도를 얘가 지금 종가상으로 전날에 깼다가 다시 급상승했다가 다시 지지부진한 흐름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일 금융, 일본에서 금융 완화한다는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만 오천백 원 넘기는 흐름이 나오는지 확인하고 어, 들어가는 게 좀 낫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는 어, 힘들게 했죠. 예, 힘들게 하고는 금요일날 이제 많이 뜬 종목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매수 권역을, 예, 요렇게 정해놨었는데요. 요렇게 네모칸으로 정해놨었는데 다음날 시가를 이, 이 정해놓은 데를 깨고, 예, 바로 쭉 올라가지고 다시, 예, 매수 권역의 최상단 정도까지 왔다가 간 종목이어서 뭐 특별하게 뭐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금요일날 좀 흐름이 나왔죠. 예, 금요일날 좀 흐름이 나왔었고요. 예, 그래서 얘도 뭐 그렇고, 실리콘투입니다. 예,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이제 크게 하락을 했고요. 이렇게 다시 돌려보니 어떤 생각이냐면, 제가 매수 권역은 삼천칠십 원에서 이천구백칠십오 원 정도로, 예, 생각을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삼천백이십오 원 라인 정도를 어, 여기 다음날에 뿅 찍고는 그 다음날까지 상승하면서, 예, 수익률을 좀 크게 줬었다. 뭐 삼 퍼센트를 먹, 뭐 먹든 뭐 프로를 먹든 그건 이제 본인의 어떤 그 깜냥으로 먹는 건데, 예, 지금은 지금 이제 마지막 라인 정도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추세는, 예, 좀 깨졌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하지만 여기 어딘가에서 또 이제 지지고 볶고를 할 수 있는데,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어, 이 봉을 만약에 기준봉으로 잡는다 그러면 양음양 패턴의 좀 음봉이거든요. 그래서 또 음봉 몇 개 더 나오는 거 보고, 예, 좀 지지라인 잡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요 하나 둘 세 개 봉을 어, 기준으로 보면 뭐 요런 자리 정도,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이천 고가면 이천팔백이십오 원, 예, 이천팔백이십오 원부터 어, 여기 라인이죠. 예, 이천칠백구십 원 라인 정도에 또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기서 사면은 또 한 번 더 이렇게 톡 하고 튀어주는, 예, 그런 흐름도 나오지 않겠느냐. 근데 그게 이제 퍼센테이지적으로 수익을 줄 거냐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생각보다 별로 안 좋잖아요. 그 다음에 카이노스메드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여기를, 예, 한 사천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인 것 같은데, 예, 맞네요. 사천칠백십 원부터 사천삼백오 원 정도까지 매수 권역이라고 했는데, 어, 매수 권역에 왔고 여기서 한번 튀어준 게 있습니다. 여기서, 예, 삼 점 구육 퍼센트 튀어준 게 있어서 여기서 만약에 나올 수 있었다면 나오는 게 맞는데요. 예, 실제로 저도 요, 요 봉에서 나오기는 했거든요. 저는 여기 <laughs> 위부터, 예, 욕심에 가득 차가지고 매수했다가 이제 망할 뻔했는데, 결국에는 장 막판에, 예, 또 매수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들고 있다가 손절하는 케이스가, 어, 됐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파킨슨병 치료제 임상 안정성 확인했는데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상장하고 일단 뭐, 어휴, 그냥 뭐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거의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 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단기적인 흐름이 깨졌기 때문에 좀 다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위더스 제약입니다. 위더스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첫날에, 예, 첫날에 조금 올라주고, 예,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 권역을 구천팔백삼십 원에서, 어, 구천백구십 원짜리 놔뒀었는데요. 여기서 매수되고 여기서 이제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 나왔고 오백칠십 원을 건드리고, 예, 다시 여기까지 올라온 흐름입니다. 그리고는 지금 마지막 권역에 올라왔는, 내, 내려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해서 구천오백칠십 원 가는지 또 관심 있게 또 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본다 그러면 한 여기 저가 정도 되겠죠. 예, 팔천육백육십 원 여기서 또 여기까지 가는지 만약에 내려온다면, 예, 그런 부분 보면 되겠고요. 이게 관, 이게 관심 종목이지 추천 종목이 아니라는 걸, 예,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알서포트는 어, 매수 권역을 사천사백육십 원부터 사천백육십 원 사이에 드렸었는데요. 예, 여기서 드렸다기보다 그렇게, 그렇게 마수, 매수 권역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여기서 매수했고요. 예, 여기 이제 올라올 때 이제 팔았던 걸로, 예, 기억을 합니다. 그다음에 셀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매수 권역이 들어온 건데, 하, 이게 실제 매수 권역이 들어오니까 이거를 매수할 수 있을런지에 대해서 저도 고민이 <laughs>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무섭잖아요. 예, 그래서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소프트캠프도 매수 권역을, 예, 천팔백팔십오 원부터 천칠백오 원 정도까지 드렸는데요.
예, 저는 이거를 그냥 손절하고, 예, 나왔습니다. 뭐 몇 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얼레벌레 또 매매 연습한다고 해놓고 지금 한 십만 원 정도는 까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거를 조금, 어, 좀 가다듬고, 예, 검색식도 또 바꾸고 계속 하면서, 어, 좀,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실력이 쌓여서 돈을 많이 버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나중에 다 오픈해서 여러분과 같이, 어, 실력을 같이 키워나가는, 예, 그런, 어, 콘텐츠로 한번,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